병솔나무입니다. 꽃이, 꽃, 꽃이 병 닦는 솔 같다고 해서 병솔나무라고 합니다. 이게 원래는 저 인도에 가보니까 이 인도가 원산지인가 봅니다. 나무가 한, 하나를 본대요. 하나를 되는데 수양버들처럼 쭉 늘어져 가지고 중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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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꽃이 다 피는 겁니다. 이 크면서 꽃이 계속 나오더라고. 보니까 제주도는 인도만치 안 더우니까 그린 안 되는데, 예, 인도가 보니까 예, 아직 많이 덜 폈습니다. 이게 다 피면 이게 벌겋습니다. 이게 다 피면. 이제 피기 시작하네요. 어, 많이 지금 꽃이 많이 맺혔어요. 엄청 많이 맺혔어요, 지금. 저 지금 부산에 사는데 부산에 심어봤는데 영하 한 삼, 사 도까지는 얘들이 사는데 영하, 아, 한 영하 육 도, 육 도까지는 사는데 영하 십 도 넘어가니까 다 죽어버려요. 부산에서는. 그래 부산에서는 이거 키우기 힘듭니다. 제주도는 뭐 여기 뭐 영하로 여간해서 안 내려가니까 잘 되는 것 같습니다.